어떠신가요?
여기 좋은데요? 풀밭?
우와, 뭔가 신기하게 날아갔어.
어, 낮게 날라가. 잘못 맞은 거야.
따라란.
어, 산속으로 들어갑니다.
오, 뭔가 정돈이 되고 있어, 지금.
그지?
주변 풍경이.
우와, 이건 뭐야? 갈대밭, 갈대밭인가? 맞는 것 같은데?
이게 뭐야? 오,
이런 데서 많은 역사가 일어나지.
뭔 소리야?
<laughs>
너 가줌이야.
삼백 미터 앞 메이플비치 cc 교차로에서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다 왔습니다. 이제 곧 나올 겁니다.
우와,
오, 이쁘다.
또 기대, 기대되게 되네.
자, 이제 여기 우회전을 하면, 어, 저기 리조트구나.
잠시 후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아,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보다. 골프장. 오,
오.
오, 동상이 세워져 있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아주 다부진 동상이. 도착했습니다.
어.
좋구만.
와.
처음으로 운전하는 거지.
응. 근데,
무거워?
응. 핸들이 무거워.
어, 잘 나온 것 같아. 확실히 이 옷이 색깔이 밝아서 화사하게. 음, 연못이 있어요.
와, 장난 아니다.
되게 예뻐.
저쪽 보고. 저쪽. 아니, 아니, 저쪽 보고. 티가 앞으로 튀어야지 죽을 수 있어. 아니, 아니. 이쪽을 보고 쳐야 티가 이렇게 튀면 내가 죽을 수 있어. 이쪽으로 치면은 날아가요. 아니, 요거 때리는 거 연습해야 돼. 아니, 아니. 여기서 서서 쳐야지. 응. 그래, 내가 티를 주울 수 있어. 방금 그 손목 좀 스냅 들어가는 걸로 한번 해.
안
어, 상체가 조금 돌려.
들리는 게 문제야.
어, 그치. 그렇게 치자.
근데 손목 안 돌아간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걸로 붕, 붕, 붕. 어, 그치. 붕 소리 나지.
아까도 뭔 소리 났어.
아, 그래? 그럼 이제 돌아가면서 그리고 골반도 다시 돌리면서 발꿈치를 이렇게 들어. 그치? 어, 그치. 그 느낌에 치는 거야. 그 느낌. 알겠지? 자, 이제 가보겠습니다.
화이팅, 무무!
찍어주실렵니까?
찍고 있어, 이제.
아, 그래? 이미? 거기 근데 뭐 막대기 보일 것 같은데.
오케이. 멋있다.
뱃살 보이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내가 커트.
오, nice shot. Nice shot.
그렇지. 나이스 샷.
저희는 아직 지금 홀 두 개밖에 안 돌았는데 배고파요. 물 마시고 싶다.
아, 물 가져올 걸.
그니까 너무너무 많이 챙겼는데 물을 안 챙겼어. 어, 여기 스텝.
파, 파포네. 이것만 따라가면 되겠어.
응. 재밌다.
어, 아, 재밌어.
어. 지금 해가 안 져서 뛰어다니기 너무 힘들어요. 멀리 멀리 치고 싶어요.
어, 광고도 나와.
우리 앞 사람이 저기 이제 치는 것 같아. 와, 멋있다.
화이트 팀입니다. 이야, 우와.
우와.
치네.
앞에 사람도 보이고, 앞에 앞에 사람도 보이고. 신기 신기.
그래도 우리 앞에 팀이 있어서 좋다. Hi. 자. 가보겠습니다. 팔. 오비. 한 번 더.
하늘 끝까지. 어디야?
벙커 쪽?
우와, 보여요?
가보겠습니다. 어. 가볼까요?
네. 저 뒤에 탈게요, 나프로님.
응. 뒤에 타서 계속 찍어.
네. 와, 진짜 날씨가 환상이에요.
대박 이쁘다, 여기.
진짜 여기를 찾아낸 제 자신을 너무 칭찬해주고 싶어요.
일단 가격도 너무 싸요.
네. 나인홀 치기에 진짜 부담이 없어.
아, 레드티는 딱 여기 건너가준다.
어, 날 위해서, 날 위해서 레드티로 왔어.
어, 물을 건너가줘. 자. 그치? 어, 좋다. 오. 이제 몸에 무게를 쓰는데?
화이팅!
와. <gasps> Nice shot! Nice shot!
나이스.
후! <gasps> 멋있다.
감사합니다.
어, 네.
가볼까요?
오빠, 주머니, <laughs> 뒷주머니가 튀어나왔.
어허. 어. 아까 공 빼주다가.
<laughs>
자, 갑시다. 아, 그림입니다, 그림. 저의 전동 카트는 알아서 가고 있고요. 아주 그림이에요. 권정은 프로의 second shot. 자, 연습 스윙. 육 번 아이언. 그렇지. 아, 방금 정은이 아이언샷 엄청 좋아하는데. 아, 소감 말해주십시오.
아, 저는 정말 이 부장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아쉽게 <laughs> 여기서 끝날지도 모르겠어요, 촬영이. 여러분, 경치가 너무 예쁩니다.
저기 호텔이다, 저기.
아, 저기가 그렇게 예약하기 힘들었던 호텔. 뭐, 괜찮아요? 와, 이거 예술이야, 지금 오빠.
그치. 여기는 이제 쇼티로.
응.
어!
<laughs> 뭔가 되게 두둑했는데? 뭔가 되게 땅이 떨어져 나간 느낌이었는데?
땅과 함께 날아갔어.
<laughs> 다시. 오, nice shot.
벙커, 벙커. <laughs> 벙커. 오! Nice shot!
I swear I fell in love with the ghost boy. I know 'cause I just see it when we under the sheet.
이제 느낌이 오나요?
I wish the sky could turn back to black now. Can't wait another day.